안녕하세요. 드라마텔러 아담TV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천서진과 하은별이 함께 찍은 사진이 마치 영정사진처럼 느껴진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오늘 제가 좀 충격적인 사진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하은별의 결말을 예측하게 만드는 사진인데요. 이 사진을 통해 앞으로 하은별과 천서진 모녀에게 불어닥칠 비극적인 결말에 대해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해당 영상에는 개인적인 뇌피셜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본방송 내용과는 전혀 다를 수 있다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지난 14일 공개된 펜트하우스 시즌3 촬영 B팀의 마지막 촬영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사진은 펜트하우스 시즌3 스텝으로 보이는 분의 인스타 계정에 올라온 기념 촬영 사진입니다. 이후 다수 펜트하우스 팬 인스타 계정에 업로드된 걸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단 문제의 사진을 보면 해당 장소가 강남경찰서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펜트하우스 시즌3에서 벌어진 모든 사건들이 이곳에서 정리되면서 마무리되는 듯 보이는데요. 결국 죽을 사람은 죽고 법적인 처벌을 받을 사람은 감옥으로 직행하는 듯합니다. 그런데 이 기념사진에 등장하는 펜트하우스 시즌3 배우님들을 잘 살펴보면 가장 중요한 딱 한 명의 모습이 보이질 않습니다. 바로 하은별인데요. 일단 왼쪽부터 극중 캐릭터인 이민혁, 유제니, 주석훈, 베로나, 주석형은 보이지만 하은별을 연기하는 배우 최예빈님은 보이질 않습니다. 즉 하은별만 이들과 다른 결말을 찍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알다시피 해당 사진은 마지막 촬영 기념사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은별은 정말 죽은 것일까요? 그리고 시즌3 10화에서 엄마 천서진과 찍었던 사진이 진짜로 영정사진이었던 것일까요? 이게 사실이면 너무 충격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설마 했던 예측 결말의 스토리가 진짜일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다소 충격적이면서 자극적인 뇌피셜 스토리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시즌3 10화로 가보겠습니다. 오윤희 사망사건으로 심리적 압박을 받던 천서진은 하은별을 차에 태우고 운전을 하던 도중에 다른 사람이 베로나로 보이는 일시적 정신착란 증세를 겪게 되죠. 그런데 이 장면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었습니다. 알다시피 하은별은 기억을 지우는 약을 그동안 모아왔고 그걸 엄마 천서진에게 먹였습니다. 이 때문에 천서진의 정신착란 증세 또한 더 심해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즉 심한 두통과 기억력 감퇴, 정신착란 증세가 겹치게 되면 천서진이 또다시 다른 사람을 베로나나 오윤희로 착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매우 공격적인 성격을 가진 천서진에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마도 죽이려고 들 것입니다. 과거 시즌1에서 트로피로 오윤희 목을 그었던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때 만약에 천서진이 하은별을 베로나 또는 오윤희로 착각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엄마가 딸을 죽이는 정말 끔찍한 비극이 되고 말겠죠. 나중에서야 제정신으로 돌아온 천서진은 목에 피를 흘리며 쓰러져 죽어가는 하은별을 보며 자신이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아마 본인도 트로피로 자결할 수도 있겠죠. 만약 그게 아니면 그대로 미쳐서 정신병으로 직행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강마리가 11화 예고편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쎄한 게 두통기가 이상해요. 이건 아마도 천서진을 감시하던 강마리가 심수련에게 한 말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어 심수련이 손가락까지 베이는 장면까지 나온 걸 보면 분명 예상치 못했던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질 듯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제 생각과 달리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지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